한번 거꾸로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들의 영어 강의가 정말 이상적인 방법이라면, 예를 들어서 단어 암기, 구문, 뭐 문법, 직독직해, listening 같은 경우는 연음 발음, 그리고 현지 영어라고 해서 나오는 것들, 그리고 대표적으로 그냥 패턴 영어도 있죠. 우리나라 어린아이에게 여러분들이 야, 이제부터 따라해봐. 학교 갑니다. 따라해봐. 학교 갑니다. 학교 갑니다. 학교 갑니다. 학교에서 공부합니다. 학교에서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패턴을 하면서 우리는 아이들에게 언어를 가르쳐 주진 분명 않았어요. 왜 모든 모국어는 그런 방법을 취하지 않았을까요? 이게 정말 이상적인 방법이라면 우리가 어떤 적자 생존의 그런 방식으로서 이 방법을 왜 취하지 않았을까요? 자, 거꾸로 한번 생각해 봤고요. 그에 관한 내용이 뒤에 나와서, 물론 이건 동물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The search for life on Earth, uh, other planets. 생명을 찾아서 다른 행성에. It is interesting to note that out of, out of all of the species that have ever existed on the earth, only one has had a complex intelligence. 참 그것은 흥미롭죠. That 이하라고 이제 예, 주목하는 건 모든 종들 중에서 이제까지 존재했던 지구상에 단지 한 종만이 복잡한 그러한 지능을 가지고 있다는 건, 어, 주지하는 건 아주 흥미로워요. One could argue that this is naturally the case, since only one species could be the first to develop intelligence, and the existence of that species might preclude another intelligent species from ever developing. 아마 사람들은 이렇게 주장할 수도 있어요. 이것은 natural하게 당연히 이것이 뭐 당연한 그런 케이스죠. 왜냐하면 이건 당연한 케이스예요. 왜냐하면 단지 한 종만이 먼저 지능을 개발해서 할 수 있고, 그리고 그 종의 존재가 preclude, 다른 지능의 존재를, 종을 개발, 진화하도록, 발전하도록 하는 것을 preclude 할 거니까요. 막는다 뜻입니다. 불가능하게 만들 거니까요. 일 등만 살아남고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This is a false argument, however. 그러나 이것은 잘못된 주장입니다. A better comparison comes about from noting that through the last few hundred years ago, <clears throat> there has been a large number of species that might have evolved into intelligent creatures, but did not. 보다 나은 비유는 여기에서 나와요. 대략 that 이하라고 주목하는 데서 나옵니다. 뭐라고 하는 거서 지난 몇 hundred million ago 수억 년에 거쳐서 굉장히 많은 수의 종들이 있었어요. 이들은 아마도 진화해서 지능 있는 그런 생명체가 될 수도 있었지만 그러지 않았어요. If intelligence is such a beneficial trait, allowing a species to compete more effectively in its environment, then one might expect that many different species would develop intelligence. 만약 지능이라는 게 그와 같이 이득이 되는 특징이라면, 그래서 종이, 한 종이 좀 더 효과적으로 경쟁할 수 있다면 그 환경에서, 그렇다면 아마도 우리는 예상해 볼 수 있어요. 많은 다른 종들도 지능을 개발했을 거라고요. 그러나 birds have existed longer than the mammals and they did not develop intelligence. 그 조류 같은 경우는 더 오래 존재했죠. 포유류보다. 근데 그들은 지능을 개발하지 않았어요. Dinosaurs reigned for over one hundred million years and uh, or, uh, there is no evidence to suggest that they might have might have developed intelligence. 공룡은 지배했죠. 대략 어, 억년 동안을 지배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젠 그런데 어, that 이하를 제안하는 제시하는 증거는 없어요. 그들이 아마도 지능을 개발했을 거라는 증거는 없습니다. Out of all the species that might have developed intelligence, only one did. 모든 종들 중에서 아마도 지능을 개발했을 거라 생각되는 모든 종 중에서 단지 한 놈만이 실제로 그렇게 했어요. 우리가 보는 관점과 좀 다른 관점을 한번 보는 문장이었거든요. 저도 한번 그 문장을 읽고 나서 거꾸로 생각해 봤습니다. 왜 우리나라의 영어 강의, 단어 암기와 구문, 또는 문법, 직독직해, 음, listening 같은 경우는 연음 발음, 현지 영어라 합시고 이제 발음도 다 외우죠. 어, 패턴이라고 해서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 말이 안 나오니까 빨리 말하는 연습을 하세요 해서 커피 주세요, 커피 주세요, 커피 주세요, 커피 주세요 이렇게 즉각적으로 나온다 하는 것이 결국엔 빨리 말하기다. 이렇게 패턴 학습을 하는 학습들도 있죠.
근데 우리가 우리 아이에게 한 번도 그렇게 얘기한 적도 없고요. 빨리 말해라고 얘기한 적도 없고요. 그리고 그 아이에게 반복적으로 얘기한 적도 없어요. 그 아이가 알아서 그것을 찾아냈을 뿐이죠. 패턴을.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뭐냐면 이게 이상적인 강의였다면 우리 모국어도 아마 그렇게 강의, 강의는 모르겠으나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을까. 근데 실제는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두 번째로는 이게 이상적인 방법이었다면 유럽의 여러 나라들은 이 방법을 버리지 않았겠죠. 왜 그들은 이 방법을 버렸을까요? 그것도 한번 생각해 보신다면 아, 뭔가 아니구나를 확실히 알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한번 생각해 봤고요. 네.